예, 넥스텔의 이종훈입니다. 어, 아까 그 우리엘이라고 <laughs> 소개를 하셨는데, 그 저희가 예전에 그 넥스텔 도메인을 갖고 있다가 미국의 그 넥스텔 커뮤니케이션즈하고 그 상표 등록 문제 때문에 그 저희가 우리엘로 바꿨는데, 어, 그때 당시에는 저희가 그 정식으로 어, 등록이 안 된 상태였는데 지금 현재 등록돼 있어가지고 다시 넥스텔 커뮤니케이션즈에 연락이 왔는데 도메인 좀 팔 생각 없느냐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우리는 팔 생각 없죠. 그래서 예, 소개드리겠습니다. 어, 저 넥스텔은 어, 전용선 서비스 있습니다. 저희는 전용선 가입자들한테 아까도 그 엔엠에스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Perl 스크립트를 좀 그 개조해가지고 만든 엠알티지를 이용해가지고 전용선 가입자들이 자기네들이 쓰고 있는 게 과연 적당하게 쓰고 있는 건지 상당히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필요할 때마다 저희들이 프린트해가지고 나눠주고 있는데, 어, 그 다음에 dial-up 서비스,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지금 오십육 케이하고 아이에스디엔 그 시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오십육 케이는 이제 요즘 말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희는 이제 유에스로보틱스의 엑스 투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. 어, 접속 속도를 보면은, 어, 저희 내부에서 했을 때는 사십육 케이 정도 나오고요. 어, 근데 이제 일반 가입자들이 쓰게 되면 사십 케이 정도, 아직까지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접속 서비스가 왜 사십, 사십 케이밖에 안 나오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정도 나온 것만 해도 현재로서는 좀 다행일 정도로 아직까지 그 오십육 케이가 좀 불안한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 웹 호스팅 서비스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인터넷 팩스하고 인터넷 폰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넥스텔 그 망 구성도입니다. 어, 저희가 원래는 그, 그 이오육케이 아주 아이에스피 중에서는 가장 돈 안 들이고 하려고 발버둥 치는 회사 중에 하나였는데, 지금 요즘, 어, 팔월에 들어가지고 이제 데이콤을 이용해가지고 엠씨아이까지 개통을 했습니다. 그래서 보면은 국내는, 어, 데이콤 긱스를 쓰고 있고요. 라우팅 프로토콜은 그 전부 비지피 포로 돼 있고, 단지 전용선 가입자들을 위해서는 이제 static routing을 해주고 있습니다. 원래 알아이피를 쓰고 있었는데 저희가 뭐 전용선 가입자가 많지도 않고 그래서 어, 안정적인 static routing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현재 그 망 구성에서의 장점이라고 본다면은 그 우리가 엠씨아이하고 스프린트 두 개의 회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, 어, 스프린트하고 가까이 물려있는 곳에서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그 스프린트 선으로 오게 되고, 그 다음에 엠씨아이하고 가까운 데에 있게 되면 엠씨아이 오게 돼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실제 사용자가 느끼기에는 상당히 빠르다는 느낌을 어, 주기에 충분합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현재 넥스텔은 그 서울에 한해서만 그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가 중소업체다 보니까 그 전국에 뭐 망을 깔 여력은 안 되고, 그래서 패킷망을 이용해 가지고 전국을 커버하려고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한 다, 내년 정도에 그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질문 있으면.